지금 이 거리하고 크로스 거리하고 여기하고 만약에 여기에서 이제 준현이가 이제 이 감에 대해서 내가 설명을 할 거야. 이 거리감이 이제 예를 들어 여기는 공 자체가 약간 어떻게 맞아? 좀 단단하게 맞아. 다 잡고. 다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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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여기서 맞을 때 임팩트가 짧은 것 같아, 긴 것 같아? 짧은 것 같아? 그럼 내가 화쪽을 한번 해볼게.
아, 더 짧네? 기네요.
얘는 어때? 짧지? 그러면 스윙 길이는 두 개 다 똑같다고 사실. 그러니까 지금 보면은 여기서 툭 하는 거하고 여기서 툭 하는 거하고 느낌이 다르지. 그러니까 그게 여기를 단단하게 잡아주고 스윙 길이는 똑같은데 우리가 보면은 임팩트를 짧게 하세요 하고 하면은 임팩트에 대한 짧게 한다는 개념 자체를 우리는 스윙을 짧게 한다라고 약간 오해할 수도 있어. 근데 그렇게 하는 방식이 있어. 예를 들어서 요 임팩트 짧은 거잖아. 근데 이렇게 한다고 해가지고 임팩트가 짧게 못 치는 건 아니야. 그러니까 이것도 임팩트 짧은 거란 말이야. 무슨 말인지 이해가지? 그래서 여기서 내가 짧게 하는 거를 이쪽으로 짧게 할 때 이렇게 하지 말고 푹 하더라도 쭉 쭉 넣더라도 많은 임팩트 순간을 짧게 해주란 말이야. 짧게. 왜냐면 거리가 짧으니까. 얘는 두, 두, 이렇게. 그렇지. 두. 얘는 툭. 이런 느낌으로. 툭. 거리 자체가 짧으니까 그래야 된단 말이야. 그렇지. 그렇지. 그래서 이제 백쪽으로 보내는, 이쪽 코스로 보내는 거는 지금 사실 어떻게 보면 공 자체를 좀 무겁게 밀어주는 느낌이 안 들어. 쟤는, 그러니까 쟤한테 힘을 주고 얘는 힘을 안 주는 것 같은 느낌이라 이거야. 얘는 좀 강하게, 그러니까 길게 꾹 눌러주고 얘는 짧게 밀어준다는 느낌인 거지 스윙 길이는 똑같잖아. 근데 얘가 약하잖아, 지금. 그지? 그거보다 더 뻑 소리 나게 해봐. 그렇지. 더 해봐. 이거 해봐, 이거. 여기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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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제하고 훨씬 더 많이 좋아졌네. 어제보다는. 그래서 지금 이게 여기에 대한 부분이 좀 흔들릴 때가 아직은 있어. 그리고 이 마지막 순간에 일로 하더라도 뭔가 단단하게 딱 잡혀야 되는데 약간 어떨 때는 약간 지금 좀 흔들릴 때가 있단 말이야. 그거를 이 그립에서 잘해야 돼. 그립에서. 그리고 그냥 지금 만약에 막 쇼트를 하더라도 이게 쇼트를 이렇게 하다가도 그래, 그래. 툭, 툭, 다시. 하나, 툭, 툭. 그렇지. 그러니까 아까하고 좀 다른 점은 뭘까? 내가 드라이브 걸었을 때랑 쇼트 할 때랑.
쇼트는 내 힘을 빠방 하고 돌려줘야 되는 거.
그렇지.
드라이브는 상대방 힘을.
그렇지. 한마디로 공이 좀 덜 나오지. 그러면은 내가 이렇게 만약에 쇼트를 하다가 내가 이쪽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약간 앞쪽으로 중심 자체를 조금 쏠리게 만들어주는 게 필요하단 말이야. 다시. 하나, 둘, 툭. 다시. 느낌이 아까하고는 좀 달라. 아까 드라이브 거는 거를 한 번만 이렇게 걸어줘 봐봐. 아까 전에 이쪽으로 할 때 뚝, 뚝 이렇게 연습했잖아. 뚝 이렇게. 여기는 뚝, 뚝 이렇게 짧게 했지. 그러면은 쇼트 해봐. 왜 이렇게 바뀔까? 이게 바뀌지 말란 말이야. 그럼 여기서 툭. 그러니까 이제부터는 백핸드에 대한 부분이 조금 더 공격적이고 쭉쭉 밀어주는 동작을 해주는 거야. 쭉 이런 느낌으로. 그지? 쭉. 그렇지. 상대방을 몰아주고 쭉. 다시 해봐. 자, 어저께도 내가 우리 김신혜 님한테 설명을 드렸는데, 이런 느낌으로 쇼트를 해주면 내가 일반적으로 예를 들어서 이렇게 하면 공이 깨끗해. 그지? 근데 내가 뭔가를 공 자체를 약간 이렇게 꾹 눌러주는, 깔리지? 그러니까 이런 백핸드의 어떤 푸쉬, 그러니까 눌러준다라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공이 눌리는 거야. 그러면 상대방이랑 맞쇼트를 하더라도 내가 들어주는 쇼트를 하면 상대방이 자꾸 공이 깨끗하니까 언제든지 뭐 이렇게 축축 상대방 입장에서 민단 말이야. 근데 상대방을 들게 해주는 느낌으로 하게 하려면 공을 꾹 이렇게 눌러주는 거야. 꾹, 꾹 이런 느낌으로. 그러니까 상대방이 자꾸 몰리지. 그런 상황에서 일로 보낼 때 이렇게 상대방 쭉쭉 누르다가 이거 걸리잖아. 그지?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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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이렇게 짧게 딱 끌어주란 말이야. 어? 딱 이렇게 딱 잡힌 상태에서 꾹, 꾹 눌러주는 게 아니라 얘가 약간 이렇게 서서 라켓가 이렇게 까진단 말이야. 그러니까 맞을 때 뭔가 이렇게 약간 이게 비스듬히 맞는 느낌이 나지. 그래서 이거 면을 딱 세워놓은 상태에서 꾹, 꾹 이렇게 눌러주듯이 이렇게 세워놓은 상태에서. 그렇지. 그렇지. 그런 느낌을, 그렇지. 자, 해봐. 다시. 더 눌러. 네트 쪽으로 눌러. 그렇지. 그렇지. 몸을 또 같이 하면서. 그렇지. 어깨하고 같이. 그렇지. 그렇지. 스윙이 어디로 가야 돼? 자, 지금 아마 영상을 보면은 아마 알 거야. 내가 이 공이 이쪽에서 날라오잖아. 그럼 이 선상에서 라켓가 이 선상으로 가란 말이야. 근데 이 선상을 약간 비껴나간다고. 그러니까 약간 느낌이 조금 덜한 거야. 그렇지. 몸이랑 라켓이랑 공이랑 일자로 딱 맞춰서 그냥 그 선만 쭉 일자로 밀어버려, 그냥. 다시. 다시. 지금도 약간 이렇게 올라가. 그렇지. 라켓 방향이 어디야? 그렇지. 그렇지. 더. 그렇지. 더 깊이 들어가. 더. 그렇지. 그렇지. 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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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더. 더. 그렇지. 더.
그러니까 마지막 순간에 약간 이러는 게 조금 있단 말이야. 그러니까 뚝, 뚝, 이게 얘 팔도 딱 끝내주는 느낌을 줘야 돼. 다시. 뚝. 다시 조금만 아래로. 자세 낮추고. 그렇지. 그렇지. 짧게. 하쪽은 짧게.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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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주현이가 지금같이럼 내가 하면서도, 오, 이거, 요거 되게 넓게, 넓게 잘 탄탄하게 맞는 것 같다. 이런 느낌이 나와야 돼. 내가 빗 맞는 느낌이 난단 말이야. 손목이 흔들리면 안 돼. 그립을 딱 잡아서. 그렇지. 저 아직은 감이 잘 왔다가 약간 좀 이렇게 흔들릴 때가 좀 있긴 해. 스윙이 마지막에.
지금까지는 그냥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이렇게 한 거를
뚝, 그냥 뚝, 뚝. 이렇게. 내가, 그러니까 이 항상 뭐든지 드라이브도 그렇고 내가 보내는 방향을 보란 말이야. 이렇게. 얘가 보고, 보고 이렇게 돼야 되는데 왜 내가 딴 데로 가려고 그래. 이렇게. 그치? 그렇지. 보는 방향만 그냥 그대로 밀어주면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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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근데 느낌이 잘했는데, 그러니까 조금 이렇게 먼 감이 좀 있단 말이야. 그래서 내 안에다 더 품어. 딱 품어. 이렇게 딱 자세를 오히려 이렇게 딱 낮춰서 딱, 낮춰서 딱 이런 느낌이 있어야지. 이렇게 하면 안 돼. 그 자세 낮춰갖고 또, 그렇지. 그렇지. 하체가 딱 잡혀져 있어야 돼, 하체가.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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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그렇지. 그렇지. 손목 흔들리지 않게. 그렇지. 그렇지. 면이 좋았어. 그렇지. 그렇지. 치는 게 아니야. 강하게 밀어주는 거야. 밀어주는 거. 쭉, 쭉, 툭. 그렇지. 툭, 툭. 그렇지. 툭. 더 눌러도 되겠다. 조금 더 눌러도 되겠어. 그렇지. 그렇지. 눌러도 되잖아. 드라이브인데. 그렇지. 툭, 툭. 약간 면, 툭. 그렇지. 툭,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좋아. 툭. 그렇지. 백핸드가 이제 약간 이런 느낌의 디펜스가 이제 잡혀야 되고, 일반적인 쇼트를 할 때도 약간 그렇게 뚝뚝 하는 느낌으로 해가지고 한번 해보란 말이에요.
그럼 지금 이거는 뭐 상대가 어떤 드라이브를 걸든 다 공통되는 거죠.
이게 그러니까 공 다루는 기술은 뭐 백핸드 쇼트가 이렇게 하는 거예요 라고 물어보면 안 돼.
네, 그건 아니지만 그래도 거의 이런 식으로 할 수 있다는 거죠.
그렇지. 이렇게 이런 거를 할 수가 있는 거 있어야 되는 거지.
꼭 로프만 이렇게 하는 게 아니고.
그렇지, 그렇지. 그러니까 만약에 상대방이 내가 커트볼 드라이브 걸었다. 플러스 이렇게 걸었어. 그냥 뿡 눌러버려, 그냥.
근데 지금도 내가 벌써 돌아서 걸려고 하니까 막 도망가는 느낌이 났단 말이야. 그러면 아까 전처럼 내 몸 안에 품지 못한단 말이야. 그러니까 딱 벽을 만들어주는 거야, 디펜스 할 때는. 그래야 상대방도 부담이스럽다고. 도망가면 안 돼. 다시, 다시. 걸었다? 지금도 약간 멀어. 쭉 붙어줘야지. 그렇지. 한쪽으로 밀어봐. 뚝! 뚝 끊어주면 되잖아. 그지? 그렇지. 그렇게 뚝뚝. 조금 조금 도망간다. 그지? 자, 다시. 조금 더 높은 데서. 그렇지. 꾹! 기다렸다가. 꾹! 그렇지. 공 임팩트 어떻게 해야 돼? 임팩트를. 그렇지. 이게 눌러주란 말이야. 그렇지. 더 눌러, 더. 그렇지. 그 네트 보고 해, 네트 보고. 네트 보고. 그렇지. 꾹 눌러주면 되는 거야. 각도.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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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시. 손목 날리면 안 돼. 잡아서 툭. 툭. 다시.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다시. 아래로. 그렇지. 마지막 순간에 날리면 안 된다. 손목이 날리면 안 돼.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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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튼간에 내가 누른다라고 하는 거는 낮은 볼을 누를 수 있나? 최대한으로 높여서 하는 거지. 근데 만약에 낮게 왔을 때 상황에 따라서는 상대방의 드라이브로 이렇게 낮게 걸었을 때는 그냥 약간 같이 긁어주는 것도 있어야 돼. 이렇게 사하게. 그렇지. 더 앞에서. 그렇지. 근데 지금도 이렇게 완전히 펴봐. 거기서 밀어봐. 거기서 밀어봐. 앞에서. 그렇지. 항상 몸을 같이. 다시. 그렇지. 내 힘을 쓸 필요가 없어, 이거는. 그렇지. 그렇지. 대놓고, 라켓 대놓고. 그렇지. 그러니까 어떤 느낌이냐면, 돌아서 드라이브 한번 걸어줘 봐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여기 대잖아. 그럼 이렇게 대는 데에서 살짝 걸어주면 그 힘이 작용이 되는데, 굳이 이거를 이렇게 걸려고 하지 말란 말이야. 디펜스 하는 데에서 그냥 걸어주는 거야. 디펜스 하는 데에서 그냥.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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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앞으로 툭 뻗어. 그렇지. 그렇지. 뭐 이런 것도 있는 거야. 이렇게 약간 같이 살짝 해주는 것도. 그 다음에 약간 높다 그러면은 뚝! 이렇게 뚝! 끊어치고.
막 낮춰, 더. 그렇지. 꾹! 눌러. 푹푹 눌러봐. 아까처럼 힘을 줘야지. 그렇지. 그런 느낌으로. 꾹! 다시. 꾹! 그렇지. 응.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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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꾹! 그렇지. 꾹! 그렇지. 낮추고, 꾹! 그렇지. 지금도 나가지. 더 눌러. 그렇지. 꾹! 그렇지. 꾹! 그렇지. 꾹! 그렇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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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낮춰서 꾹! 낮춰서 꾹! 낮춰서 꾹! 낮춰서 꾹! 라켓 방향이 어디로 가야 된다 그랬어요? 라켓 방향이. 그렇지. 보내는 대로. 그렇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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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낮춰. 낮춰. 그렇지. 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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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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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기존에 그냥 드라이브 높게 오는 것보다 이 와쇼트 할 때 약간 이렇게 좀 까진단 말이야, 느낌이.
네, 그거 좀 고치려고.
그래서 높은 거는 그래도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잡히는데, 백핸드 쇼트 연결하는 과정에서 이게 약간 이런 느낌이 좀 있단 말이야.
그럼 백스윙을 너무 이렇게 이렇게 빼나?
그렇게 할 필요가 없어.
그죠?
그냥 미는 거라 그랬잖아.
네네.
그러니까 여기서 꾹!
네.
꾹! 이런 느낌으로 그냥 눌러주라는 얘기지, 이걸 자꾸 이렇게 당겼다가 하면은 이게 흔들려서 정성이 떨어지는 거야.
네네네. 네네. 음, 네네.
그냥 이 공과 라켓과 내가 일직선상의 각도를 그대로 유지하면서 뚝! 쭉 이렇게 눌러주라는 얘기야. 이렇게 쭉, 쭉 이렇게. 어?
네네.
이렇게. 다시 롱볼만. 꾹, 꾹, 꾹. 자세 낮추고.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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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그렇지. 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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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꾹. 라켓 딴 데로 가면 안 돼. 꾹, 꾹, 꾹. 앞으로 툭, 툭, 툭. 자세 더 낮춰. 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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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툭, 그렇지. 잘했어. 고생했어.
이게 이걸 잘.